내 고향 곳간을 채우고 세제 혜택과 답례품을 덤으로 얻는 고향사랑기부제 시행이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기부금이 곧 지방 재정으로 이어지는 만큼 전국 자치단체 간 경쟁이 벌써부터 과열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찌감치 답례품과 업체 선정, 기부금 활용 방안 검토까지 마친 충북도는 본격적인 홍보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충북도와 열한 개 시군을 비롯해 전국에서 시행하는 고향사랑기부제. 개인이 거주지를 제외한 다른 지자체에 최대 오백만 원까지 기부하면 지자체는 십만 원까지 전액 세액 공제하고 초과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혜택을 주는 제도입니다. 여기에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 한도에서 기부자에게 답례품도 제공합니다. 기부자가 직접 답례품을 선택할 수 있는데 금액대는 수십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충북의 경우 지역별 농특산물과 함께 지역 방문을 유도하고 이 차, 삼 차 소비로 이어질 수 있는 품목도 준비돼 눈길을 끕니다. 청주시는 공예작가 작품과 농촌체험마을 이용권, 보은군은 속리산 스카이바이크 탑승권과 법주사 템플스테이 이용권, 옥천군은 전통문화체험과 숙박권 등을 제공합니다. 문제는 모인 기부금의 사용처를 정하는 일입니다. 법적 제약이 있어 아무 곳에나 쓸 수 없는 겁니다. 고향사랑기부금법에 사회적 취약계층 지원 및 청소년 육성 보호, 지역주민 문화예술 복원 등의 증진 목적으로만 써야 한다고 돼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활용 방안을 놓고 고민 중인 타 광역 시도와 달리 충북도는 일찌감치 의료비 후불제, 청년 해외연수 등과 연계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등 발빠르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희가 고향사랑 기부에 대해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저희 유튜브도 제작을 하고 현수막이라든지 여러 가지 리플렛 배부를 하고 있고, 뭐 오송역이라든지 많은 분들이 왕래를 하는 거리에 저희가 현수막도 가, 게시를 하고 있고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도가 아직은 부족, 홍보 자체가 아직 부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노력을 할 것, 할 예정입니다.
도는 시행 첫해 백사십삼억 원가량의 기부금이 들어올 것으로 내다보고 제도를 조기에 안착시켜 지방 재정을 확충하고 지역 경기를 활성화하는 한편 지역을 알리는 홍보 수단으로 활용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전문가들은 제도의 실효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선 자발적 기부를 유도하는 특색 있는 활용 방안 마련과 선순환 기부 문화 정착을 위한 지자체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 제도가 어, 잘 우리나라에서 잘 뿌리내리고 잘 발전된다고 하면 열심히 노력하는 자치단체, 성과를 내는 자치단체가 기부금을 더 많이 받고 그래서 지역이 더 발전되는 그런 선순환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도를 도입한 일본은 지난해 기부금이 칠조 원에 이를 만큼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가 지방재정 불균형을 해소하고 소멸 위기에 놓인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